위에 위에 돌 위에 있다.
아,
돌 위에 있다 이거.
어, 글로 간다, 글로. 오른쪽, 오른쪽으로 갔어.
저 다운이에요. 저 죽었어요. 휴준.
표준이야.
다운 다운 에이케이 다운.
오케이, 오케이, 나 글로 빼고 갈게. 천천히.
에이케이 다운. 나 기다려봐.
최대한 그쪽으로 빨리 갈게요.
나다, 이거. 아니, 나, 나, 일단 니 안 보여.
어. 나 초.
어, 또 개새끼가 석궁.
이거 나야.
어, 나 이거 얘 채, 실제 챙기고 있어.
위에 좀 보고 있어. 쟤네 집 위 좀 보고 있어. 아이씨. 리볼버에다 에이치브이탄 넣나 본데.
어, 저기서 나올 줄 몰랐네.
한수 왜 이렇게 빨라, 얘. 위쪽에 원신 하나 있었는데.
야, 일, 아, 이거 푸딩 거 챙겨야 되는데.
곧 있으면 뒤집어요.
내 다리 좀 만져봐.
어, 일조, 이거, 이거 다 챙겼어. 그건 다 챙겼어. 푸딩 것만 챙기면 돼, 총이랑.
표준, 그렇지. 어?
어, 나 누웠어. 뭐야, 이 새끼. 원신이거든? 두 대 맞췄다.
다운. 다운, 다운.
아, 얘는 효준이야, 또. 다른 애야. 일단 에이케이 들어, 내 거.